오레가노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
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게장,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이에요. 알이 꽉꽉 찼어요. 얼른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양념.
아, 오늘 게장 정말 최고였어요. 알도 꽉 차고 먹어도 먹어도 살이 구석구석에 숨어 있어가지고 짜먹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. 그리고 간장게장이 하나도 안 짜더라고요. 밥이랑 같이 안 먹고 살만 쏙 빼먹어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